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우리아를 사지로 몰아 죽게 만들고 남편을 잃은 밧세바와 혼인하는 다윗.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그 다음날 아침에 다윗은 편지를 써서 요압에게 전해주라고 우리아에게 주었는데, 그 편지에서 다윗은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격전지에 투입시켜 최전방에서 싸우게 하고 다른 병력은 후퇴시켜 그가 거기서 죽게 하라고 요압에게 지시하였다. 그래서 요압은 적군의 성을 포위 공격할 때 적의 가장 강한 반격이 예상되는 지점에 우리아를 배치시켰다. 적이 그 성에서 나와 요압과 싸울 때에 우리아는 결국 적의 반격을 받아 몇몇 다른 이스라엘군과 함께 그곳에서 전사하였다. 요압은 전황 보고서를 다윗에게 보내면서 전령에게 말하였다. 만일 왕이 화를 내면서 너희가 어째서 그처럼 성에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너희는 적이 성에서 활을 쏠 것이라는 것도 생각하지 못했느냐? 테베스에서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어떻게 죽었느냐? 성에서 어떤 여자가 던진 맷돌 윗짝에 맞아 죽지 않았느냐? 그런데 어째서 너희는 그처럼 성벽 가까이 갔었느냐 하고 묻거든 너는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그래서 요압의 전령은 예루살렘에 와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적이 우리를 치러 나올 때 우리가 그들을 공격하여 성문까지 몰아붙였는데 그때 성벽 위에 있던 자들이 활을 쏘아 우리를 반격하므로 우리 중에 몇 사람이 죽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그 전령에게 말하였다. 너는 요압에게 실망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고 하라. 전쟁에서 칼은 이 사람도 죽이고 저 사람도 죽이는 것이 아니겠느냐. 너는 그에게 더욱 힘써 싸워 그 성을 함락시키라고 말하고 그를 격려하여라. 밧세바는 자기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소리 높여 슬피 울었다. 애도 기간이 끝나자 다윗은 사람을 보내 밧세바를 궁전으로 데려왔으며 그녀는 다윗의 아내가 되어 아들을 낳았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다윗이 행한 일을 기쁘게 여기시지 않으셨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인간의 악한 의도를 기뻐하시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요압 장군에게 우리아를 죽게 하라 명하고 우리아는 명령대로 싸우다 가장 치열한 곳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우리아의 사망 소식을 듣고 밧세바는 오열하고 남편의 애도 기간이 끝나자 다윗은 밧세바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순간의 유혹을 참아내지 못해 저지르는 죄는 말씀처럼 남에게 숨기기 위해 계속 거짓과 악한 방법과 술수를 동원시키고 결국 살인과 가정 파괴 등의 더 큰 죄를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파괴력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런 죄의 속성을 깨닫고 죄를 미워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과 점점 멀어져 주님의 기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로 인해 소망이 없는 우리 세상을 정결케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